자, 자, 어제는 제가 이 하우스 안에서 이제 방송을 했는데, 어제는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 일 차원적인 적심 그리고 이 차원적인 적심을 얘기했거든요. 자, 일 차원적인 적심은 뭐냐면은 적심을 해서 내년 충실한 꽃눈을 만들고, 적심을 해서 그 부분의 공간을 활용을 하는 거고, 적심을 해서 주지에 등이 햇빛에 노출되어 가지고 타는 것을 막고, 아, 요것이 이제 보통 아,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아, 이제 적심이고, 아, 제가 이야기하는 핵심의 적심은 뭐냐면은 이 차원적으로 뭐냐, 어, 센 쪽에 있는 순을 막고 어, 적심해 가지고 약한 쪽으로 보내줘서 이 결과지 그리고 측지마다의 어, 세력을 약한 쪽으로 보내주고 센 쪽을 막아줌으로 인해서 균형을 맞춰서 어, 좋은 복숭아를 따기 위해서 적심을 한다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은 이 복숭아의 이제 물의 이동에 대해서 어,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다고 하면은, 자, 지금은 생육기 초반이란 말이에요. 생육기 초반에는 적심, 빠른 적과 해가지고 물의 이동을 시킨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생육기 후반에는 이 물의 이동을 어떻게 시키느냐, 어, 인위적으로 물의 이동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인위적으로 물을 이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물의 이동을 시키는 방법을 구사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농사라는 것은 어, 수적으로 계산해서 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나무를 봤을 때 느끼는 거라 했잖아요. 예, 내 느낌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 나무하고 잘 맞느냐, 이게 이제 농사의 기술인데, 어, 물의 이동이라고 하면은 적심을 해가지고 물의 이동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초반에, 생육기 초반에 적심을 해가지고 물의 이동을 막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무를 통제를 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은 후반기에 가가지고 나무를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은 나무, 나무마다의 착과량이거든요. 자, 어, 나락 농사를 지면은 나락이 가을에 가면은 이제 고개를 이렇게 숙이잖아요. 고개를 숙여야지만이 나무가, 아, 아니죠. 고개를 숙여야지만이 벼농사를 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복숭아 나무도 그렇고 사과나무도 그렇고 복숭아 삼 차 비대기 들어와 가지고 나무가 고개를 숙이면서 내려앉아야지만이 복숭아 농사를 잘하는 거고, 어, 나락 농사 고개 숙이듯이, 예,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예, 그것이 뭐냐면은 센 가지에는 센 가지만큼의 열매를 실어서 고개를 숙임으로 인해 가지고 나무가 수세 안정을 시키고 물의 이동을 멈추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센 가지에는 센 가지만큼의 에, 복숭아 양을 달아야 되는 거고, 어, 가지가 약한 부분은 덜 달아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착과량의 위치에 있어도 제가 어, 뭐, 뭐 수없이 얘기했지만은 그 위치에 따라서도 어, 어떤 위치에 달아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어, 생육기 초반에는 적심해 가지고 물의 이동을 시킨다고 하면은 생육기 후반에는 착과량으로, 착과량으로 삼 차 비대기에 이를 때, 어, 이 가지가 어, 쳐줄 수 있게끔 이렇게 착과량을 이 나무의 수세에 맞게 정해야 되는 거예요. 개수를 정해야 되는 거죠. 아, 이 정도의 착과면은 이 가지가 좀 눕지 않을까? 이런 거, 이런 거는 아, 이 나무를 이렇게 보고 뭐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수세라고 하고 이 정도의 순의 세기라고 하면은 이 정도의 어, 착과량을 시키면은 삼 차 비대기 들어왔을 때 얘가 가지가 처지면서 물의 흐름이 에, 서서히 줄어서 과일을 키울 것이다 라는 거를 이제 어, 느낌으로 아는 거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은 물의 흐름을 바꾸는 거는 초반전에는 어, 적심을 해서 물의 흐름을 바꾸는 거고, 후반에는 착과량으로 해서 물의 흐름을 바꿔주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다른 방법에 예, 물의 흐름을 바꾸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